네가 이 영상에 들어온 이유를 맞춰볼까? 그래. 너 우리 팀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온 거지?
영상 제목에 팀 엘브스 더빙러 모집이라고 써놨는데 이유를 맞춰볼 필요가 있어? 심지어 고민까지.
아하!
<laughs> 아무튼 그런 이유로 이렇게 더빙러 모집 영상을 찍게 됐어.
더빙러가 너무 없어서 남더빙이 죽고 있어. 제발 살려줘. 팀장님이 우릴 죽일.
<laughs> 아니에요. 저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. 자, 다시 환영부터 해볼까?
안녕. 어서 들어와. 팀 엘브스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해.
이번 모집 대상은 남녀 상관없이 인원 제한 없이 대부분 받을 각오로 모집하고 있으니까 마음 편히 지원해주면 돼.
우리랑 같이 더빙할 더빙 팀원분들은 2024년도 기준 09년생 이상, 옵챗이랑 디코 둘 다 가능하고 마감률 및 소통률 높은 사람을 선호하고 있어.
기본 조건은 그렇고 중요한 건 더빙 실력이지. 면접 보는 양식이랑 같이 30초 이상의 BGM 없는 녹음본을 제출해주면 돼.
1차 면접은 그렇게 진행하고 2차 면접도 준비되어 있어. 2차 면접은 간단한 대본 리딩과 질의가 10분 내로 진행될 거야.
대본도 그리 어려운 건 아니고 질의응답이나 까다로운 질문도 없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하면 돼. 그리고 예전에 면접을 봤던 사람들도 다시 면접을 볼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.
2차 면접이 끝나면 개별적으로 합격 여부 발표가 갈 거야. 2차 면접을 본 그 주 안으로 결과가 나오니까 다 끝나면 기다리고 있으면 돼.
그 외에 자세한 설명은 댓글 고정란에 있으니까 참고 부탁해. 자, 그럼 더빙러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할게.
많이 들어와줘. 안녕.
안녕.
안녕.